안녕하세요, 구피야놀자입니다. 지금 영상을 계속 뜨문뜨문 올리고 있는데요. 아직 여기 이사한 곳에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어 가지고 하나씩 정리하느라고 계속해서 이제 늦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매일 영상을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구피라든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홍보를 하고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어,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이사하면서 지금 매출이 <laughs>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제 매출을 다시 끌어올려야 되는 어, 그런 상황에 이제 놓여 있다 보니까 어, 계속해서 이제 홍보를 해서 이제 매출을 끌어올릴 수 있도록 어, 노력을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슈퍼 블론드 핑구 빅도살 개체입니다. 요 개체 지금 한 쌍에 어, 사만 원씩 분양을 하고 있고요. 트리오는 오만 원입니다. 그래서 지금 트리오도 마찬가지로 쇼핑몰에 올라가 있고 쌍으로도 쇼핑몰에 올라가 있습니다. 자, 트리오 분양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암컷이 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어, 트리오로 분양이 가능한 거고요. 암컷이 어느 정도 소진이 됐을 경우에는 다시 쌍으로만 이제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 카페가 회원수가 지금 만 명이 넘어갔어요. 만 명이 넘어가다 보니까 어 이제 만 명 이벤트를 또 이제 저희 카페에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관심, 이벤트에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희 카페에 이제 가입하셔서 어 이벤트를 조금 기다리시면 어느 정도 이제 정리가 끝난 이후에 어 이벤트를 순차적으로 이제 진행을 할 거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 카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카페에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 카페이고요. 구피야놀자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저희 카페도 나오고 이제 쇼핑몰도 나옵니다. 이제 그쪽으로 통해서 어, 카페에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쁘죠? 그러니까 옐로우 발색, 노란색 발색을 가진 개체 중에 어, 요 개체가 어, 가장 발색이 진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어져요. 지금 국내에 있는 개체들 중엔. 어, 그렇기 때문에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발색이 굉장히 좋다. 어, 발색도 좋은데 어, 도살도 이제 big dorsal 타입으로 자란다. 그러면은 퀄리티가 원래 옐로우 계통이 big dorsal 개체로 키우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옐로우 개체 같은 경우에는 big dorsal이 big dorsal 개체를 흔하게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개체 같은 경우에는 퀄리티가 어, 굉장히 월등히 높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퀄리티 대비 가격은 어, 제가 봤을 때는 좀 적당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이쁘죠?
제가 어저께 영상을 찍어서 이제 올릴 때, 엊그저께죠? 엊그저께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릴 때, 어, 블루 토파즈 계열을 세 종류를 올리려고 했는데, 어, 한 가지를 빼먹었어요. 그래서 한 가지를 오늘 마지막 영상에 띄워서 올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마지막 영상에 블루 토파즈 리본 개체가 올라갈 거고요. 어, 그 개체 같은 경우에는 어, 한정으로만 해서 딱 열 세트만 분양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어, 리본 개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을 하시고, 어, 그 개체 입양하실 의향이 있으신 분들은 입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저렴하지 않아요. 두 번째 개체로 넘어갈게요. 예, 영상의 두 번째 개체는 싱가블루 블루테일 개체입니다. 이 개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지금 현재 한 쌍에 이만 원, 트리오에 이만 오천 원 이렇게 분양을 하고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십니다. 이게 제가 퀄리티 대비 얼마나 저렴한지. 이게 원래 이 정도 퀄리티면은 한 쌍에 이만 원짜리 퀄리티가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우 저렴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수량은 지금 현재 넉넉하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유롭게 입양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겨울철에도 어, 지속적으로 지금 택배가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크게 뭐 여러분들 걱정을 안 하셔도 됩니다. 어, 만약에 영하 십 도 밑으로 떨어졌을 경우에는 제가 마지노선을 영하 십 도까지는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영하 십 도 더 밑으로 떨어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택배가 뒤로 미뤄지는 그런 경우는 생깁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택배가, 어, 날씨 때문에 미뤄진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에게, 어, 문자를 보내드리던가 아니면, 어, 전화를 직접 해서, 어, 날씨가 이러니까, 어, 다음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어, 남겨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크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어지간하면은 겨울철에도 영하 십 도 밑으로 떨어지는 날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입양을 하실 수 있고 한겨울에도, 어, 택배가 가능하기 때문에, 어, 크게 걱정 안 하시고 입양하실 수 있습니다. 영하 십 도까지, 어, 택배를 보내고 있는 데는 여러분들 생물 택배로 이제 받아보시는 분들 아실 건데 구피야놀자밖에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믿고 여러분들 입양하셔도 되고요. 뭐 문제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뭐 재발송을 해드리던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제 환불 처리를 원하신다라고 했을 경우에 환불 처리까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믿고 입양할 수 있는 그런 업체입니다. 그리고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body는 이제 하늘색 body고요. 그리고 테일 쪽은 진한 파랑으로, 어, 차져 있는 그러한 발색을 갖고 있는 개체입니다.
그리고 델타로, delta tail로 꼬리는 딱 이제 떨어지는, 삼각형 꼬리로 딱 떨어지는 그런 개체예요. 근데 이게 델타 개체가 문제점이 뭐냐? 그러니까 꼬리가 반듯하게 정각, 정확하게 딱 잘라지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조금 끝부분이 조금 삐뚤빼뚤하게 자라는 개체도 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어, 많이 삐뚤빼뚤한 거는 당연히 탈락 개체로 빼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이 입양하실 때는 선별된 개체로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어, 믿고 입양하실 수 있습니다. 요 개체도 마찬가지로 트리오도 쇼핑몰에 올라가 있고요. 쌍으로도 쇼핑몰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입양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 어, 마지막 블루 토파즈 리본 개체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오늘 영상 마지막 개체는 약속대로 알비노 블루 토파즈, 어, 리본 개체입니다. 그러니까 long wide C ribbon 개체에서 훨씬 더 업그레이드된 개체예요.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는 지금 어령이 한 이 개월 정도밖에 안 된 개체라 사이즈는 작습니다. 사이즈는 작은데 리본 형태를 잘 보시면, 어, 예전에는, 어, dorsal 쪽에 등핀, 등지느러미 쪽에 길게 뻗게 나왔다면 지금은 되게 두껍게, 굉장히 두껍게 이렇게 발현이 돼서 뒤로 이제 뻗치는 그런 형태의, 어, C 형태의 리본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좀 특이한 점이, 어, 암컷 리본 같은 경우에는, 어, ear가 리본 길이보다 훨씬 더 길게 자랍니다. 그리고 또 두꺼워요. 그러니까 훨씬 더 화려하죠. 지금 영상으로 보기만 하시더라도, 어, 보기만 하더라도 암컷 리본 앞쪽에, 어, ear 쪽을 잘 보시면 두꺼우면서 굉장히 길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아, 리본핀은 당연히 길겠죠. 그리고 dorsal 쪽, 등 지느러미, 지느러미 쪽도, 어, 두껍게 길게 이렇게 이제 늘어지는 그런 형태의 굉장히 화려한 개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엊그저께 보여드렸던 알비노 블루 토파즈 이제 half moon 같은 경우에는, 어, big dorsal 형태로 나오면서 이제 half moon 타입의, 어, 그런 개체는 블루 토파즈 일반 개체들 중에는 월등히 높은 개체이고, 그리고 엊그저께 또 찍어드렸던 wing ear 개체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big dorsal과 이제 big tail로 이제 개량이 돼서, 어, 구피야놀자 개체가 퀄리티가 지금 국내에 있는 것 중에는 가장 높지 않나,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제 생각을 보여드렸는데요. 지금 리본 개체도 마찬가지로 지금 영상에 보이는 개체가 국내에서는 거의 종결급에 가깝다, 가깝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상면에서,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항공샷으로 또 찍으면서, 어, 리본 길이가, ear 길이가 얼만큼 긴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말도 안 되게 깁니다. 지금 영상 항공샷이고요. 암컷 ear 지느러미 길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거의 body 끝부분까지 내려왔어요. 근데 이 개체가, 어, 이 개월 정도밖에 안 된 개체다라고, 어, 여러분들이 상상을 해보시면 얘네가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자랐을 경우에는 진짜 말도 안 되게 길어지겠죠. 등지느러미도 많이 길어지고, 그러니까 거의, 어, 괴물에 가깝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어지고요. 그리고 리본 중에서는, 어, 종결급이 맞습니다. 어, 그렇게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 개체 문자로만 주문을 받도록 할 거고요. 딱 열 세트 한정으로만 분양을 할 거고요. 저희 카페에도 마찬가지로 열 세트 한정으로 분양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빨리 분양이 나갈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리본 개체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개체 입양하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요 개체, 어, 노멀 수컷 하나, 그리고 노멀 암컷 하나, 그리고 리본 암컷 하나, 이렇게가 세트예요. 그러니까 리본 수컷 같은 경우에는 있으면 이제 한 마리씩 넣어 드리고요. 없으면, 어, 이렇게 트리오로만 분양이 나, 이렇게 이루어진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 세트 한 트리오에 이십만 원씩 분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 남겨드릴 테니까요. 요 개체, 아, 무조건 입양을 하시겠다, 리본 개체 무조건 좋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무조건 입양을 하시면 진짜 후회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어지고요. 한 세트에 이십만 원입니다. 그리고, 어, 밑에 댓글에 제 핸드폰 번호로 통해서 문자나 전화 주시면 입양하실 수 있고요. 딱 열 세트 한정이니까요. 이 영상 보시고, 어, 마음에 든다라고 했을 경우에는, 어, 조금이라도 지체하고, 지체하시고, 그리고, 어, 좀 고민 좀 해보신다라고 해, 하면은, 어, 늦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아, 키울까 말까 이렇게 고민보다는 입양 먼저 해보시면 절대 후회 없이 키우실 수 있으니까요. 그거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상 분양은 내년 넘어가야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분양이 이루어질 그런 개체예요. 그러니까 첫 출시라고 여러분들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 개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앞으로도 노력하는 구피야놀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